다음 사진입니다. 네, 이번 사진은 어떤 사진이신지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이번 사진은 여기 있다. 네, 이번 사진은요. 이것도 이제 뮤직비디오 촬영 현장에서 촬영을 한 앨범 사진인데요. 제가 요번 앨범 자켓에서 많이 누워있죠. 근데 그게 이제 그 포토 실장님의 디렉도 있었는데 글쎄요, 왜 이렇게 많이 누워 있었을까? 일어나고 싶지 않았나? 근데 누워 있는 게 좋아요?
다 좋아요. 뭐든 좋아.
네?
뭐든 좋아.
다 좋아요? 그럼 오늘 그냥 누워서 진행해도 돼요?
아니. 오늘은 안 돼. 오늘은 안 돼.
왜? 다 좋다면서. 네.
오늘은 안 돼.
그리고 되게 근데 잠깐만, 여기 화면이랑 이 화면이랑 되게 다른데 지금?
똑같아, 똑같아요.
근데 완전 그냥 피부가 장난 아니잖아 이 사진은.
여기가 더 예뻐요. 지금이 더 예뻐요.
네? 네. 근데 이거 보시면은 제가 관리를 잘 하는 사람 같아요? 아닌 것 같아요?
아니요.
안 해? 그러니까 피부만 놓고 봐보자. 얼굴만 놓고 봐보자. 얼굴만 놓고 봤을 때 제가 관리를 잘하는 사람 같아요? 못하는 사람 같아요?
안 하고 있잖아.
그래요? 아, 저는 진짜 관리를 너무 못하거든요.
그래. 너무 알지.
제가 로션이랑 막 이런 걸 바르기 시작한 게 1년 조금 넘었어요. 30대 때까지, 30 될 때까지 한 번도 안 바르다가 이제 메이크업 선생님이 진짜 하도 뭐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바르기 시작하고 피부과도 그때부터 조금 열심히 다니려고 하고 해가지고 지금 그나마 괜찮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잘 안 씻어요. <laughs> 그죠? 공감? <laughs> 오늘 모자 쓰고 오신 분들은 네, 오케이, 노코멘트. 저 잘 안 씻어요. 저 쉬는 날은 머리랑 얼굴도 쉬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는 사람이라서 푹 쉽니다, 진짜. 그죠? 쉬어야 돼. 그래서 쉬었어.
너무 쉬었어.
이 사진의 제목을 한번 붙여볼까요?
라면 먹고 갈래.
라면 먹고 갈래?
여기 좀 봐봐.
이상해.
여기 좀 누워봐.
자기야 일어나.
누워봐, 누워봐.
아, 나는 약간 그거 같은데? 암막 커튼 잘못 설치했다. 에이, 제목 짓는 거 팬콘 때부터 하지 말자고 했는데. <laughs> 네, 그러면은 다음 사진 한번 볼까요?